정부가 종합부동산세 세율 인상과 대출 규제 등을 골자로 한 9.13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한 이후로 집을 가진 사람들도 집이 없는 사람들도 모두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번 대책으로 서울과 지방 간의 격차가 더 심화될 것이라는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건설부동산부의 이정 기자와 함께 대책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새로 나온 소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규제 지역 내 아파트 청약에서 1주택자를 배제하기로 했다던 이 기존 방침을 철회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정부는 청약 조정지역과 투기 과열지구 등 규제 지역에서 분양되는 새 아파트 추첨제 물량을 무주택자에게 우선적으로 배정을 하되 일부 물량은 1주택자에게도 당첨 기회를 열어줄 방침입니다.
네. 네.
국토부는 어제 추첨제 물량의 50%에서 70%를 무주택자에게 우선적으로 배정하고 나머지 30에서 50%는 우선 배정에서 떨어진 무주택자와 1주택자가 함께 경쟁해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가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르면 주중 주택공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다음 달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는 단지부터 바뀐 청약 기준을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3일 만에 정책을 수정한 데 이유가 있습니까?
네, 현재 투기 과열 지구에서는 85제곱미터 초과하는 새 아파트 물량의 50%, 그리고 청약 조정 지역은 85제곱미터 이하 25%와 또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70%가 추첨제로 공급하고 나머지는 가점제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과 부양 가족수, 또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을 따져서 당첨자를 가리는데 1주택 이상자는 무주택 기간에서 0점 처리돼서 사실상 가점제 물량 당첨이 어려웠습니다. 이번 9.13 대책에서 추첨제 물량 전체를 무주택자에게 우선 배정하고 남는 물량을 1주택자에게 당첨 기회를 주기로 했죠. 그런데 집이 있으면 대출도 못 받도록 규제를 강화하면서 1주택자들은 청약도 대출도 모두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청약을 통해 더 넓은 곳으로 옮기거나 또 지역을 옮기려던 실수요자들의 피해가 우려된다는 지적이 잇따른 데 따른 조치로 분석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집 없는 자와 집 있는 자 사이의 갈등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1주택자들의 반발은 여전히 거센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다주택자를 겨냥했던 8.2 대책 때와는 달리 이번에는 1주택자까지 범위를 넓혀서 세 부담을 늘리고 또 대출은 조이면서 신규 주택 청약 기회까지 줄었기 때문인데요. 최근 비이상적인 집값 상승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된 똘똘한 한 채로 몰리는 수요를 없애겠다는 게 정부의 의도였겠지만 집 한 채가 전부인 중산층의 실수요자들은 대출이자를 납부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로 세 부담까지 높아지게 됐습니다. 강화된 대출 규제도 문제입니다. 실제 형편에 관계없이 주택 한 채를 보유한 중산층까지 규제 대상에 포함된 건 과도한 규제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전문가 이야기 먼저 함께 들어보시지요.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것들을 강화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 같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경우에는 대출받은 사람의 한 50% 정도가 생계형으로 대출받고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받은 사람들도 상당수가 생계형 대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보통 전세를 끼고 집을 사서 나중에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돌려주고 입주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번에 정부가 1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면서 전세금을 마련할 때까지 입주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또 정부는 이번 대책을 발표하면서 분양권과 입주권도 주택으로 간주하기로 했는데요. 부부 합산소득이 1억이 넘는 부부가 주택 분양을 받은 이후에 전세를 살아야 하는 경우가 문제가 생깁니다. 당장 주택금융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 등 공공기관에서는 전세자금 대출이 불가능해서 신용대출을 받거나 서울보증보험에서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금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초중고 취약자녀를 둔 30대에서 50대 맞벌이 가구들 사이에선 이번 규제가 교육기회 박탈로 이어져서 강남과 비강남, 또 서울과 지방 간 격차가 더 커질 수 있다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뭐 세부담이 늘고 뭐 이렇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집을 사고 팔거나 혹은 어딘가에 그 실제 거주를 하고 싶거나 하게 되는 것은 결국에는 어떻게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결국엔 선택을 하거든요. 예. 그런다라고 보면은 역시 이제 시장의 양극화 부분은 쉽게 잡힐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
네, 9.13 부동산 대책 이후의 시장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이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